현대인 십 명 중 일곱 명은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간편한 패스트푸드로 대체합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의 육십삼 퍼센트가 필수 비타민을 권장량의 오십 퍼센트도 섭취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비타민 B군과 비타민 D 결핍이 두드러지는데 이는 피로 누적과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출근길에 커피와 샌드위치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은 영양 불균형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 연구에 의하면 멀티비타민 복용자는 일반인보다 필수 영양소 섭취량이 삼백 퍼센트 높습니다. 네이처스웨이 얼라이브 맥스 쓰리는 스물두 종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며 특히 흡수율 높은 퀄리티 비타민을 사용합니다. 백팔십 정 용량으로 육 개월 분량이며 하루 일 정으로 비타민 A 칠십 퍼센트, 비타민 C 백 퍼센트, 아연 오십 퍼센트 등 일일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철분 무함유 버전은 위장 부담을 줄였습니다. 이 제품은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시설에서 지엠피 기준으로 제조됩니다. 특허받은 fruit veggie blend 이백 밀리그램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독립연구기관 랩도어에서 품질 순위 상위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비타민 E는 천연 디알파 토코페롤 형태로 합성형보다 체내 흡수율이 두 배 높습니다. 모든 성분은 비지엠오 인증을 받았으며 글루텐, 유제품 무첨가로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백 정 대용량 용기는 휴대용 분할 케이스가 포함되어 출장 시 편리합니다. 직장인 대상 설문에서 팔십구 퍼센트가 아침 커피와 함께 복용 가능한 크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정제는 위장에서 빠르게 용해되는 코팅 처리되었으며 해조류 유래 식물성 캡슐을 사용했습니다. 특허받은 스마트팩 포장은 습기 차단 기능으로 개봉 후에도 신선도를 유지하며 실리카겔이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보조 사용 후 임상시험에서 참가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에너지 수준 향상을 보고했습니다. 특히 비타민 B군 복합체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을 지원해 오후 피로감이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비타민 디쓰리 이천 아이유 함량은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부족한 현실에서 면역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육 개월 사용자 리뷰 분석 결과 피부톤 개선 팔십오 퍼센트, 수면질 향상 삼십팔 퍼센트 등의 추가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